안녕하세요. 겔랑 수석 makeup 아티스트 신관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makeup은 겔랑의 크리스마스 컬렉션 크레이지 파리라는 컬렉션을 이용해서 이번 겨울철에 유행하는 네온빛으로 빛나는 파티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납작한 브러쉬를 이용했을 때 조금 더 윤기나는 스킨 연출이 가능해집니다. 브러쉬 터치를 너무 많이 하지 않는 것도 이번 가을 겨울철 유행하는 피부 연출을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듯 펜슬을 베이스화 시켜서 지금 아이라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그레이 컬러를 브러쉬를 가볍게 두드려 가면서 전체적으로 선이 지지 않게끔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발랄한 네온빛 핑크를 동공 가장 높은 지점을 중앙 부분부터 입혀주시면 돼요. 블렌딩 시켜줄게요. 아이 홀을 중심으로 해서 안쪽에 꽉 차게 발라주시는 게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처음 시작했던 동공 부분에 화이트 컬러를 이용해서요, 하이라이트를 해줍니다. 자, 보세요. 처음 이제 포인트로 사용했던 그레이 컬러를 언더 부분에 있는 속눈썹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라인을 강조해 주시면 됩니다. 전용 브러쉬를 이용해서 붓으로 갈아주는 거예요. 관자놀이라든지 광대 라인의 가장 높은 지점을 고려해서 돌려주시게 되면은 얼굴의 윤곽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블러셔가 됩니다. 계란형을 떠올리시면서 좀 양볼을 넓게 블렌딩 해주세요. 보통은 이 하이라이트 지점이라든지 볼터치 지점을 겸해서 블렌딩을 해주시면은 텍스처라든지 은은한 어떤 혈색 부여가 됩니다. 입술의 중앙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 컬러를 머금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입술 중앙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여분을 이용해서 입술 라인 쪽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때에 따라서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두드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15cm 정도 거리를 두신 다음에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동공 역시 중앙 부분을 겨냥해서 지금처럼 발라주시고요. 이 느낌을 아이브로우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하이라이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특히 이번 하이라이팅 기법은 일명 S라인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라인을 따라서 S라인으로 강조를 해주는 거죠.
너란 걸 알지만 모른 척할게. 한 번만 더 날 생각해줘. You're wonderful. 주위를 둘러보면 모두 같은 마음들. 외로워 기대고픈.